저희는 집중적으로 수사가 개시된 것인지 아니면 개시되지 않은 것인지를 캐물었습니다. 병훈 씨는 수사가 개시된 것이라고 말하다가도 그러면 가은 씨가 현행범이었냐라는 질문에는 묵묵부답, 해당 단속을 통해서 입건된 종업원이 있냐는 크리티컬한 질문에는 없다고 진술했죠. 그러면 그게 수사가 개시된 것이 맞냐고 하는 질문에는 일단 단속을 나간 것이라는 진술로 경찰이 행했던 공무집행의 정당성을 흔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사 수사가 개시되었다고 하더라도 현행범이 없었는데 그렇다면 체포, 압수, 수색영장을 들고 들어오지도 않았음에도 종업원들의 퇴거를 막아서고 강제로 문을 열고 부수면서 수색을 할 권한이 있냐라는 질문과, 강제수사는 형사소송법상 근거가 있어야 하는데 형사소송법상 어떤 근거로 강제수사를 하였냐는 질문에는 그냥 단순히 정당한 공무집행이었다고 생각한다 라는 원론적이지만 가장 뭐 흥미로웠던 답변을 들으면서 증인신문까지 종료했습니다.